푸푸 개구리. 이제 정글숲 하자. 이거. 정글숲을 지나서 저 푸른 숲에 새들 모여 개미가 개미가 엄마 심부름 간다. 사이좋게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하얀 자동차가 삐뽀 삐뽀. 성난 얼굴 찡그린 얼굴 씨씨씨를 뿌리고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 흙 속에 누가 살까요? 쪼로로롱 산새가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단숨에 쪼개니 속이 보이네. 끝! 끝! 다 했다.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 통통통. 함께 나누는 기쁨과 슬픔. 나비 등을 타고 꽃밭에 갔더니 내게 꽃처럼 살아가래요. 산새 등을 타고 숲속에 갔더니 윙윙 거칠고 험한 산은 날아가지요. 세상이 이렇게 밝은 것은 즐거운 노래로 가득 찬 것은 집집마다 어린애가 자라고 있어서다. 그 해가 노래이기 때문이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싹 트네 싹 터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파란 하늘 파란 하늘 꿈이 드리운 푸른 언덕에 아기 염소. 아. <clears throat> 농부 아저씨 배 추워서 뽑아요. 싹싹싹 싹싹 닦아라 윗니 아랫니 싹싹 닦아라 앞니 어금니. 끝. 삐약삐약 병아리 빵. 사냥꾼 빵. 다 했어 준이야. 다 했어. 끝. 개미가 개미가 엄마 심부름 간다.
그건 뭔데? 산에 나무가 없으면, 산에 나무가 없으면, 산에 나무가 없으면, 꼭두각시형 피노키오 나뭇가지에 슬, 슬처럼 딩동댕 초인종 소리에 얼른 문을 열었더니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또 뭐지? 그리고 동그란 눈에 나비 등을 타고 꽃밭에 갔더니 끝! 음, 잘했어요. 끝!